오늘 횡성 호수길을 걷고 있는데요. 망향의 동산이죠. 오후에 눈비 소식이 있었는데 오늘 걷다 보니까 지금 비하고 눈하고 같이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 한번 카메라 화면으로는 지금 호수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안 보이겠네요. 자, 여기는 횡성 망향의 동산입니다. 조금 전까지 눈비가 내리기 전에는 없었던 물건이 하나 보이죠? 바로 우산입니다. 이렇게 이제 제 뒤에는 배낭, 가방이 있는데요. 이렇게 어디를 걸으러 간다고 했을 때는 가장 먼저 확인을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일기예보입니다. 오늘 날씨 상태가 어떤지를 확인하시고 거기에 맞게 또 준비물을 갖춰서 이렇게 떠나오면은 걷는데 불편함 없이 계속 또 걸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어디 걸으러 갈 때는 꼭 준비물 그리고 또 일기예보를 확인하는 습관 길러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강원도 횡성 호수길이죠. 횡성 호수길, 거기에 5구간 망향의 동산에서 오늘 함께 걸어보았습니다. 걷는 도중에 눈비가 조금 내리더니 지금은 눈만 조금 내리고 있습니다. 해도 떴고 많이 걷지는 못했지만은 걷는 동안에 참 길이 편하고 산책하기에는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말에 가족들과 또 친구와 동료들과 함께 여기 강원도 횡성 호수길 망향의 동산에 오셔서 한번 또 즐거운 추억을 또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걷기 교육 방송이죠. 걸을레오. 저는 걷기 강사 오석환입니다. 감사합니다.